신체를 투명화하여 빛이 투과하는 신기한 생물 4가지를 소개합니다. 심해의 유리오징어는 체조직이 빛을 약하게 산란시키는 반투명 구조로 주변 광선을 그대로 통과시켜 포식자에게 거의 보이지 않게 위장합니다. 이 덕분에 심해 환경에서 완벽하게 숨을 수 있습니다. 유리개구리는 복부 피부가 반투명한 막으로 되어 있어 내부 장기까지 투시됩니다. 간, 위장, 심장 등이 외부에서 직접 보일 정도의 이 놀라운 투명성은 입 위에서 보호색을 강화하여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완벽하게 숨겨줍니다. 젤리 같은 투명한 외피로 둘러싸인 살파는 사슬처럼 연결된 군체를 이룹니다. 이 투명한 겉막은 광합성 미생물을 포함한 주변 플랑크톤 환경과 시각적으로 동화되어 바닷속에서 거의 식별되지 않는 놀라운 위장술을 선보입니다. 유리지렁이는 신체 조직에 색소가 거의 없어 연체 부분이 빛을 흡수하거나 반사하지 않습니다. 해양 환경의 광선이 몸을 그대로 투과하여 전체가 유리처럼 투명하게 빛나는 신비로운 생명체입니다. 이들의 생존 방식은 자연의 경이로움을 보여줍니다.